제가 지난 몇 년간 수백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. 자기계발서, 철학서, 심리학 책까지. 그런데 결국 모든 책은 딱 한 가지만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. 그건 바로 지금, 여기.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. 진짜 삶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. 친구와 만났을 땐 온전히 웃으며 대화하고, 밥을 먹을 땐 오직 음식에만 집중하고, 아이들과 있을 땐 회사 일은 내려두고 아이들의 눈빛에만 집중하세요. 그 순간이 쌓여서 인생이 됩니다. 철학자 에크하르트 톨레도 말했습니다. 현재 순간을 깊이 느낄 때 그것이 바로 삶의 열쇠가 된다. 여러분, 인생은 내일이 바꾸는 게 아닙니다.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내느냐, 그 순간이 모여 내일을 결정합니다. 그러니 제발 과거에 붙잡히지 말고 미래에 끌려가지 마세요. 지금 여기 이 순간을 살아내세요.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댓글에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집중하여 즐기고 싶은 것을 적어주세요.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옮기게 되고 마음껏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인생디자인 스튜디오였습니다.